예, 안녕하십니까. 이 시간에는 컴퓨터 데스크탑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. 이 데스크탑을 가정에서 오래 고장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방법, 엔지니어들이나 사람들이 간과해서 가르쳐 주지 않거나 쉽게 생각지 못한 그런 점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스크탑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는요, <clears throat> 컴퓨터가 작동하면서 발생하는 열 문제가 되겠습니다. 보시는 바와 같이 이쪽이 컴퓨터 데스크탑 왼쪽 면에 보면은 이렇게 망사 구멍 있는데요. 그 부분이 이 부분이죠. 이 부분이 공기를 흡입하는 부분이 되겠고요. 뒷면에 이쪽 부분이 공기를 배출하는 그런 부분 되겠습니다. 위아래 있죠. 이 부분과 이 부분. 이쪽에서 흡입해서 이쪽으로 에어를 계속 방출하게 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데스크탑을 컴퓨터 책상 뒷면에 이 공기 배출구를 너무 바짝 밀어넣게 되면은 공기 배출이 원활하지 않기 때문에 컴퓨터 열이 식히는데 문제가 되고 잘 안 되고요. 또 이쪽에 데스크탑 왼쪽 면, 여기 보시면 왼쪽 면 공기 흡입구 부분이 만약 책상이나 벽면에 꼭 붙어 있게 된다면은 공기 흡입이 원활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가 발열이 되고, 발열되면은 컴퓨터 수명에도 치명적이면서 또 컴퓨터가 다운될 수 있습니다. 다운되고 전원 키면 돌아갔다가 또 얼마간 돌다 다운되는 그런 문제 발생할 수 있겠는데요. 그래서 공간 문제, 여러분들이 잘 적정하게 뒷면과 데스크탑 왼쪽 면을 그 벽이나 그 책상 그 벽이나 이런 데서 떨어지도록 해 주시면은 컴퓨터 오래 쓰는데 컴퓨터 수명에 관련돼서 오래오래 쓸 수 있게 되겠습니다. 참고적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은 저는 지금 <clears throat> 그것을 바닥에 이렇게 올려놨는데요. 이 컴퓨터 데스크탑을 책상 나무 바닥 위에 얹게 되면은 그 나무 진동으로 인해서 데스크탑 소리가 또 좀 시끄러워질 수 있습니다. 시끄러워집니다. 그런 경우에는 간단하게요. 그 스펀지나 이런 약간 탄력 있는 그런 것 천이나 이런 것을 밑부분에요. 받쳐서 올려, 그 위에 데스크탑 올려주시면은 좀 더 조용하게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쓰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도 시끄러운 분들은 이 컴퓨터를 열어서 그 컴퓨터의 팬이 너무 고속으로 돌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. 거기는 이제 좀 기술적인 문제가 있는데요. 저항이 있습니다. 중간에 삽입하는 이 전원장치 이 보드에서 팬을 꼽는 부분, 거기에 연결하는 저항이 있는데요. 바로 이렇게 이중으로 소켓을 연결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컴퓨터 서플라이 저항 옥션 같은 데서 뭐 2,000원, 3,000원 하는데요. 구입해서 연결해 쓰시면은 조용하게 컴퓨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